안녕하세요. 차쌈TV 란입니다. 자, 오늘은 여름용 컨텐츠를 들고 왔습니다. 저한테 많이 주시는 질문 중 하나가 전기차 충전 중에 비가 내리면 괜찮나요? 이런 질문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이제 조금 극한의 상황에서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일단 장비를 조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자, 일단 고압 분사기로 물을 뿌릴 거고요. 현재 충전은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고, 자, 이 고프로는 이제 가까이서 어떻게 보이는지 찍으려고 이렇게 설치를 해뒀고요. 그래서 이 고압 분사기로 비 오는 상황보다 더 극한의 상황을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자, 일단 충전구 쪽 구조를 보시면 처마처럼 되어 있어요. 자, 일단 여기서 이렇게 튀어나와서 물을 웬만한 건 다 이쪽으로 내려줄 수 있는 구조로 일단 1번으로 막아주는 것 같고, 그리고 이쪽도 튀어나와 있고 이쪽도 튀어나와 있고, 그리고 이 안쪽까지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이 안까지 접근을 하려면 사실상 이제 옆에서 이렇게 직수로 쏘지 않는 이상은 커넥터부에 물이 닿지 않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 오는 날 충전은 문제 없을지 좀 극한의 테스트를 해보았고요. 당연히도 아무 문제가 없었네요. 이 강력한 이 노즐로 쏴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 충전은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마지막 부분에 이제 간단하게 전문가분 인터뷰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문가분 조언도 문제가 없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안심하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쌈TV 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동형 충전기의 경우 IP44 등급으로 생활방수와 방진이 가능한 등급입니다. 비가 오는 날 몇 가지 주의사항만 지켜서 사용하신다면 문제없이 충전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충전관 핀이 비에 노출되지 않게 하기. 두 번째, 충전 후 마개를 꼭 덮어서 보관하기. 세 번째, 외부 콘센트 사용 시 비바람이 들이치지 않는 콘센트 혹은 방후 콘센트를 사용하기. 이외에도 충전관이 침수가 된 상태에서는 충전을 하시면 안되며 폭우가 내리는 날엔 충전을 지양해 주신다면 더욱더 안전하게 충전이 가능합니다.